자, 우리 HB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제가 이 HB솔루션 일전에 영상 설명드리면서 자, 이거 세력들이 물량들 덜어내고 다시 한 번 더 우상향 추세를 만들어가기 위한 패턴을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주가 엄청나게 크게 밀어버릴 것처럼 하더니 결과적으로는 다시 회복하고 전고점 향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들 꼭 귀담아 들으셔가지고 우리가 엉뚱하게 이 세력들의 흔들기 패턴, 자, 이 세력들의 흔들기 패턴에 절대 당하지 않고 우리가 최대한 수익을 조금 오래도록 지킬 수 있는 그런 방향성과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어떤 부분들을 좀 주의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영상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HB솔루션 지금 주가 상승 흐름 나와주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의심쩍다라고 한 포인트가 있었죠. 자, 보통 이렇게 신고가 영역에서 대량 거래가 발생을 한다라는 거. 자, 이런 자리에서는요, 이미 앞전에 물량들을 충분히 머금고 올라와 준 자리이기 때문에 주가가 한순간에 무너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 아니, 앞에 물려 있었던 개인들의 물량들 전부 다 흡수하고 올라와 준 자리인 만큼 이미 여기에서 따라 붙은 사람들, 쉽게 말하면 고가가 형성되는 시가 부근에서는 적어도 대기 매수자들에 대한 매수 심리가 작동을 해서 올라갔을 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 자리를 웬만하면 이탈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신지 되십니까? 대량 거래로서 따라붙은 물량 시작점이 여기이기 때문에 6,500원대는 웬만하면 이탈될 수가 없는 자리입니다. 자, 그런데 자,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주가가 갑작스럽게 급락이 나와버리죠. 자, 그런데 거래량도 별로 많지가 않아. 자, 그러면은 누군가가 이 자리에서 개인들의 물량 흡수를 시키고 어느 정도 흡수가 덜 됐다 싶으니까는 오히려 패대기를 치면서 주가를 급락을 시켜버려요. 아니, 여기서부터 따라붙은 물량이 뭐하러 이틀, 3일, 4일도 안 돼가지고 왜 다 뱉어내냐고. 자, 그럴 리는 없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럴 일 없다라는 게 보란듯이 확인되는 시점이, 자, 저점을 찍고 쭉쭉쭉 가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또 이렇게 한 번 더 매집봉이 나오죠. 제가 앞전에서 영상에 설명드린 부분들입니다. 자, 매집봉이 한번 나옵니다. 자, 이건 뭐냐? 음봉으로 털어내고 아직까지 물려있는 사람도 몇 명 있겠죠. 그럼 얘한테 탈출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탈출 기회를 주고 난 다음에, 자, 실질적으로는 여기에서 확실하게 세력들이 상승을 시키려고 하는 준비를 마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가 끌어올리고 개인이 따라 붙었을 때 급락시키면서 손절 물량 일단 첫 번째 받아먹고, 자, 여기가 손절 물량 받아먹는 자리입니다. 두 번째로는 애초에 물려있는 개미들 질리게 만든 다음에 한번 번쩍 시켰다가 탈출 한번 시켜주면서 그 탈출시켜주는 물량 한번 더 2차로 받아먹고, 자, 그러고 점진적으로 우상향하면서 최종적으로 여기서 한번 3차 매집. 지금 현재 3차 매집을 했어요. 여기가 1차, 그리고 여기서 2차, 자, 그리고 여기 3차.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여기에서도 대량 거래 발생시키고 다음날에 음봉으로 빼버리죠. 자, 그럼 개인들은 질립니다, 이제.
올라갈 것처럼 분위기 만들었다가 밀어버리고, 그리고 끝날 것처럼 했다가 한번 튀어주고, 그리고 튀어주고 끝나니까 이제 질려버렸어. 자, 그런데 야금야금 올라가서 다시 한번 터져줘. 자, 이번엔 찐이야 하니까는 또 음봉 만들어버리죠. 자, 이 세력들 징한 놈들입니다. 자, HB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절대 상식으로서 접근을 하면 안 될 종목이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리고 싶고요. 자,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은, 자, 지금 이미 패턴을 제가 이 분석을 했어요. 얘네들은 갈 것 같은 자리에서 털어버립니다. 그리고 죽을 것 같은 자리에서 끌어올려요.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상식과 반대로 가는 종목의 특징들을 빨리 분석을 한다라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나아진다라고 했었을 때, 확실한 돌파가 나왔을 때 일단은 의심을 하고 비중을 축소해야 된다. 자, 그리고 혹여나 21선 부근 이탈해버리고 추세선 이탈했었을 때, 자, 오히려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뭐다? 비중을 분할로 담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말로서는 되게 쉽죠. 근데 이 캔들이 만들어지는 모양 봐가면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절대 개인들이 그냥 무턱대고 따라 붙었다가 팔았다가 하시면은 계속 고점에서 손절하고, 그 다음에 쉽게 말하면은 저점에서 다시 한 번 더 또 손절을 하고, 자, 손절의 연속입니다. 자, 고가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야죠. 자, 그 타점에 대한 부분들은 지금 시점에서 얼마 얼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 캔들이 모양이 어떻게 형성되는지에 따라서 패턴들이 바뀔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HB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자, 지금 현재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8256-8243, 자, 010-8256-8243 이 번호로 저한테 HB라고만 남겨주세요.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세력들 어떻게 지금 롤링하고 있는지, 그리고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리스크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어디 포인트에서 제가 대응 전략 잡아드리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저 힘내고 꾸준하게 영상 촬영 안 하고 구독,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HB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세력들의 롤링 패턴에 맞춰가지고 실시간 가격 대응 전략 공유해드린다는 점 꼭 한번 기억하셔가지고 도움 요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우리 6월달 이제 본격적으로 시장이 이제 우상향을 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역대급 이슈가 있습니다. 6월달에. 자, 이 역대급 이슈 어떤 이슈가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제가 특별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요. 지금부터 이어지는 영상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23,000%입니다. 23,000%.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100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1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3,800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1,700억씩이다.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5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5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AI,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23,000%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010-8256-8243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8256-8243으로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